그게 뭐야? 응? 거기서 고개만 빼꼼. 아이, 그랬어. 이리 와. <laughs> 또 왔어? 이리 들어와. 응, 가지 이리 와. 응, 할미한테. 응? 너 자길래 할미 들어왔어. 어? 가지 이리 들어와. 응? 가지야. 할미 누울게. 뿅. 왜? 가자, 이리 와. 할미한테. 어? 아, 참. 왜 계속 거기서 그냥 앵앵대면서 그래. 잘 것 같이 누워있다가. 이리 와. 거긴 아니야. 아침에 맘마 배불리 먹었지? 어, 그렇지. 근데 거길 왜 가? <laughs> 아이, 좋아. 알았어. 쓰담 해줄게. 아, 진짜. 가지, 알았어. 뿅.
가지가 지금 2층 스크래처에서 자고 있는데 지금 담요를 덮어줬어요. 할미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할미가 덮어준 것 같은데 가지도 가만히 이게 따뜻하니까 좋은가 봐요. 눈만 셀눈을 뜨고 뭔 소리 안 하고 쳐다보다가 다시 자고, 편하게 있습니다. 편하게. 오늘 영하 지금 아까 재보니까 영하 14도입니다. 우리 동네는. 지금 올 겨울 들어서 제일 추운 날인데 모두들 감기 추위 조심하시고요. 가지처럼 따뜻하게. 원래 아까도 보니까 완전히 등 따시고 배부른 형태로다가 거실 바닥에, 가지랜드 바닥에서 밥을 실컷 맛있게 먹고, 습식맘마 맛있게 먹고 자고 있던데요. 여러분들도 비록 날씨는 춥지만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갖다가 기원드립니다. 뿅!
우리 가지 웅리 침대에서 자다가 지금 내려와가지고 아까부터 저렇게 자고 있어요. 제가 지금 거실에 앉아 있으니까 그냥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잘 자고 있네요. 할미가 방에 들어가서 좀 누우면 와서 앵앵대서 아예 그냥 저도 거실에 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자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자꾸 몸살기 있어가지고 추웠다 더웠다 하니까 제가 추운 것 같으니까 가지도 추울까봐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이불을 걸쳐주는데 그래도 가지가 그냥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는 또 잘 자더라고요. 지금 가지는 오전잠 자고 있습니다. 우리 가지 예쁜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가지야 잘 자. 더운지 이불에서 쏙 빠져나와가지고 저렇게 자고 있어요. 아주 잘 자네. 편하게.
불렀어, 가지? <laughs> 알았어. 자, 일어날게. 어떻게, 뭐 하고 싶어, 우리 가지? 응? 이제 잠자고 일어나가지고 할머니 앞에 와서 엥 하는 거예요. 뭐 좀 맛있는 것 좀 하나 줄까? 응? 아침에 맘마 먹고 지금 한 3시간 됐는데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뭐를 하나 줄까, 우리 가지씨? 응? <laughs> 올라가네. 그러면 우리 아롱엄마님께서 보내주신 비스켓 한번 먹어볼까? 응? 가지. 잠깐만 기다리셔. 뿅. 이거는 아롱엄마님께서 보내주신 고양이 비스켓 무슨 맛인가 보자. 아니야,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 치킨 맛. <laughs> 가자, 그렇게 먹으면 안 돼. 할미가 꺼내줄게. 할미가 꺼내줄게. 욕심도 많아. 어제는 참치 맛을 먹었는데 새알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잠깐만. 먹어봐. 맛있나? 아유, 저기다 받쳐줘야 되는데 할미가 준비를 안 했어. 미안해. 이게 어떤 거는 잘 먹고 어떤 거는 딱딱해가지고. 응, 가자. 응. 아유, 이거는 치킨 맛이거든요. 저거 봐. 이게 비스켓이라서 좀 딱딱해가지고 한 번에 못 먹고 이렇게 몇 번씩 떨어뜨리면서 그러다가 아예 못 먹는 것도 있더라고요. 몇 번처럼은 안 먹더라고요. 먹어봐 한번. 접시에다 받쳐줘야 되겠어. 아무래도. 먹어봐. 몇 번 이러면 안 먹더라고요. 새 걸로 줄게. 이게 부드러운 것도 있고 안 부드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야, 할미. 응. 아이고, 식탁에다 받쳐줘야 되겠다. 모르겠어. 저는 저렇게 고개 숙이고 먹으면서 떨어뜨리는 거 <laughs> 제가 별로 좀 안 좋아하고 애한테도 안 좋을 것 같아서. 아, 먹었네. 응? 가지 잘 먹었어. 이제 그만 먹자. 응? 응, 잘 먹었어. 이따 또 줄게. 아롱엄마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지가 이렇게 잘 먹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뿅.
맛있는 간식 먹고서는 <laughs> 신났어? 응? 내려와가지고 <laughs> 바로 스크래칭을 하네요. 입을 걷어야 되겠다. 열어줄게. 화장실 다녀와. 옳지. 잘 다녀오셔. 어쨌어, 쥐돌이. 응? 지금 가지가 쥐돌이 사냥하느라고 <coughs> 지금 빗질하고 청소하고 가지 세수하고 다 했거든요. <coughs> 옳지. 쥐돌이 사냥하느라고 저기도 <laughs> 저렇게 다 들쳐놨어요. 아이고. 응. 아우. <laughs> 아, 요즘 부쩍 애기가 된 것 같아가지고 아주. 쉼표? 많이 뛰어놀았다, 우리 가지. 쥐돌이 몇 마리 사냥했어? 응? <coughs> 가지 쉼표해. 뿅.
좀 전에는 저렇게 쉬다가 <laughs> 쥐돌이한테 가더니 한 바퀴 공격하면서 한 바퀴 뒹구르르. <laughs> 아이, 아주 쇼를 해요, 우리 가지씨가. 근데 할비가 참새사냥놀이 좀 해주려고 했더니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럼 너 혼자 놀아라. 그랬더니 쉬다가 쥐돌이, 공놀이, 요거 고무줄 그런 거 뛰어다니면서 사냥하더라고요. 쉬엄쉬엄 놀면서 우리 가지 아주 잘하고 있어. <coughs> 숨차지 않게 잘 놀아. 응. 응. 또, 또, 또. 아주 잘 뛰어. 가지 이불 속에 들어가고 싶어?
응. <laughs> 맛있게 드셔. 우리 가지가 또 식탁에 올라가서 가지 그 식기 있는 곳 거기를 또 막 뒤지는 거예요. 그래서 맘마 먹으라 그래도 안 먹고 그 맛있는 거 달라 그러는 것 같아서 간식, 습식으로 된 거 캔에 들은 거 그거를 줬더니 너무너무나 잘 먹고서는 바로 이렇게 웅이 침대로 올라가서 자기 시작했어요. 배부르니까 잘 잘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예쁜 척하고 가지 잘 자. 요즘 아주 자꾸 식탁에 가서 뒤진단 말이야. 응, 우리 가지씨가. 가지 잘 자. 뿅.